여기 여기 있는 게 자꾸 헷갈려.
반짝반짝.
엄마 근데 이거는 네 글자가 한 개, 한 개 적혀 있어. 너무 어려운 거야. S I 뭐 상품도 찾아.
와! 꾸꾸 엄마 꾸지 꾸꾸 엄마 꾸지 따뜻다 따뜻다 아, 나는 어떻게 갔지? 나 vlog 배워. 이거 도와줄 거 있으면 내가 할래.
응.
안녕. 보고 싶다. 그게 뭐야? 두부다. 아, 보고 또 엄마, 근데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.
응? 응, 먹어볼래?
응. 너무 맛있어 보여. 침이 넘어간다. 맛있어. 응, 맛있어.
맛있어.
지금 25분이야. 엄마, 나 아, 오늘도 내가 칼로 썰어 먹을래.
음, 그래.
맞다, 맞다.
어,
맞다. 기름 때문에. 우와! 와. 엄마! 아우. 아, 나, 나 듣겠다. 아, 나 듣겠다. 듣겠다. 감사합니다. 다 듣겠다.
수정. 수정.
다 듣겠다.
어서 주세요.
아싸, 주세요.
먹을 만큼을 집어서
칼로. 어, 나 다 됐다! 오. 엄마 그릇 좀 잡아줄래? 누가 이거 잡아줄래? 예쁠까? 많이 예쁘게 줄 거야.
음, 된장국도 맛있네.
많이 또 아주 줄 거야. 맞다 줄까? 똑같지?
아네, 아네, 이다가. 이것도 왜 나도 아니고 얘가 보였어. 어, 미안하다. 꼭. 나도 넣어보고 싶어, 엄마. 이렇게 가고 싶보다 아 아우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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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니야 왜? 이것도 땡겨줘. 우와 엄마의 나도 바이 엄마의 이거
이것도 조금
엄마 바이 엄마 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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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무궁화. 나 숨을래.
한 번 더.
내가 떨어지게 해줄까? 한번 먹어볼까?
엄마.
엄마도 먹어 앉아서. 음, 진짜 맛있다.
엄마 꼭, 엄마 꼭게, 꼭게, 이렇게 바꿀래. 올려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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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고, 맞아, 고기, 또요, 또. 엄마, 아빠, 고, 이거 따다. 나게, 또, 따, 엄마가 맞아도. 응.
짜잔!
와, 맛있겠다. 한입 먹어봐. 엄마 한 번도 안 먹었잖아.
만나 먹어도 아빠는
우와! 파인애플 오랜만에 먹어. 이런 맛이었나?
민고 나는 먹고. 맛있어, 파인애플?
응.
<laughs>
나도 또요. 엄마가 또 또야. 내가 안 했고. 엄마.
또는 대사. 어, 이거 좀 빼봐야겠다. 엄마, 엄마, 응, 자신이가 다 안에 넣어놔.
나물밥 코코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 오픈 cooking 모드입니다. 스마트 잠금 장치를 재가동하고 맛있는 나물밥을 완성하였습니다.
먹여봐, 또다, 누구야? 모두가 나한테 해줄까? 엄마 이거 내 거야?
응.
뭐 봤어? 응? 무조건 맞아. 거 봤어. 엄빠가?
응.
기타?
응.
짜이, 맞아. 무슨 바까?
응.
먹고 먹고. 시금치 있네 오늘은 이렇게 먹어.
응.
음, 아무 맛이 안 나.
아무 맛도 안 나지?
엄마 표정이. 내 거도 봐. 맘마는 맞아 좋아요.
미에 버섯 좋아해요?
아니 맞아 좋아요.
<laughs> 언니는 버섯 안 좋아해요?
맞아요. 음. 예쁘다. 촉감이 이상해. 다시 가. 내 대고. 또 있으면 안 돼. 언니가 줄게. 기다려. 아버지. 이거 맛있지? 마, 마마가 맞아. 내가 좋아하는 게 음. 그거야. 응.